서플라이를 선택한 거는 시스템적으로 좀 너무 편하고 공유 창고를 뭐 대다수가 무인 시스템으로 진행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거를 상주하면서 할 수 있는 거는 너무 불편한 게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서플라이는 뭐 모바일 카드로 뭐 출입 다 되고 그다음에 뭐 그 모든 게 다 핸드폰으로 다 뭐 결제든 다 되니까 그게 편해서 그걸 선택하게 됐어요.
네.
모바일 카드로 하고 있어요.
아, 네.
고객님한테 이제 모바일 카드 드리면 그걸 가지고 이제 출입을 하시는 거죠.
네. 네. 아,
결제는 저희 QR코드로 해서 인터넷 들어가서 그 뭐 본인이 이제 사용할 크기를 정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서 결제 뭐 개월수도 거기서 선택할 수도 있고 그렇게 이제 결제하죠.
네. 네. 음, 어,
인테리어는 제가 뭐 예전에 인테리어를 직접 한 것도 있고 그래서 직접 할 수 있는 건 하고 그 캐비넷 같은 경우는 서플라이에서 또 제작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네. 네. 네, 네. 음,
이제 공유 창고가 많이 이제 보편화되지는 않았는데 이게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어려움이 되게 많았어요.
네. 음, 네.
사이즈라든가 제작 그리고 뭐 배치 이런 게 저도 이제 서플라이 통해서 이제 그걸 많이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뭐 인테리어에 대해서 도움을 뭐 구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충분히 뭐 적극적으로 도와줄 의향은 있어요.
네. 네. 네.
저희 서플라이 인천 송도점은 그 송도 거의 중심에 있어요.
네. 음,
그리고 프리미엄 아울렛도 옆에도 있고, 그러니까 상권이 또 형성되어 있고, 지하철도 가깝고, 그리고 이 주변에 아울렛 그 1층이나 지하에 뭐 가판으로 이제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고, 여기도 대학교가 연세대학교 글로벌 캠퍼스도 있고, 그래서 유동인구가 엄청 많아요.
네. 네. 음, 네. 어, 네. 아,
매주 금토일마다 프리미엄 아울렛 1층이랑 지하 1층 거기 이제 많이들 운영을 하세요.
아, 네.
근데 주로 파는 게 액세서리, 뭐 양말, 옷, 뭐 먹을 것들 여러 가지를 이제 판매를 하는데 그분들이 숫자가 상당히 많아요.
음, 네. 네. 어, 아,
그렇죠. 보통은 자기 차에다가 싣고 이제 왔다 갔다 하시죠.
어, 예.
그러면은 이제 물건들이 뭐 어디다가 이제 보관하고 있으면 갖다 쓰고 하기 되게 편할 건데 지금은 차에다가 이제 그 무거운 뭐 큰 짐들, 작은 짐들 뭐 다 싣고 다니니까 그분들이 이제 불편하겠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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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아, 그분들이 그러면은 이용을 하면은 굉장히 좋겠네요.
그래서 그렇죠. 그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도록 좀 많이 광고를 하려고 해요.
아, 아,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 제가 약속하는데 2개월은 공짜로.
네. 네, 네. 네. 오, 10만 원에 대한 그런 혜택을 주시는 부분인데, 오픈 이벤트로 어찌됐든 감사합니다.
그쵸. <laughs> 저 큰 결심한 거예요. 네. 오피스텔이 옛날같이 않게 좀 작아요.
네.
그래서 뭐 1인이 혼자 산다고 해도 공간을 활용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죠.
음, 네.
요즘 짐들도 많아졌으니까.
음, 네.
그런 분들이 뭐 만약에 이사를 간다고 했을 때 잠깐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고 사용하기에는 좀 좋죠.
음, 음,
CCTV를 우선 캡스에서 기본 8대를 제공을 해줬고, 그리고 제가 이제 따로 그 CCTV를 4대를 또 추가로 또 보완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여기 사용하는 <laughs> 분들을 좀 관리, 감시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이제 뭐 도난이나 뭐 그리고 또 여기서 뭐 불상사 같은 일이 생겼을 때 그런 거를 다 이제 커버를 할 수 있으니까 누구든지 와서 편하게 이용할 수도 있죠.
아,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자료로 보관이 되니까. 아,
그리고 뭐 저희 뭐 좀 뭐 복층으로 만들다 보니까 뭐 가벼운 짐들은 2층에 이제 보관하시는 분들이 이제 편리하게 엘리베이터도 있거든요.
네. 네. 아, 예, 봤어요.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뭐 이용하는데 불편하지 않게 그걸 했으니까 우리만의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무한팀. 음. 음.
카메라가 다 도니까 그 다음에 360도 회전도 해요.
네. 네. 음.
그래서 사각지대는 없어요. 그리고 또 바로 옆에 관리 사무실이 옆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사람이 어떤 데 보면은 사람이 왕래가 없으면 좀 힘들잖아요.
어. 어. 네. 아, 그렇죠. 맞아요.
근데 여기는 관리실 옆이라서 왕래도 엄청 많아요.
음. 어.
그래서 도난이나 이런 거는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저희 매장의 핸디캡이 닥트 공간이 그냥 중간에 이제 가로질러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활용해서 또 만드는 것도 좀 많이 연구를 했고, 그리고 또 지나가는 통로를 일부러 머리를 안 닿게끔 이제 통로도 따로 이제 밑에 바닥을 좀 낮췄고, 그다음에 머리 조심 붙이고, 나름대로 연구를 좀 많이 했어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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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쪽을 <laughs> 되도록이면 고객님들이 불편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네. 네.
원래는 이 부분이 좀 가격이 책정된 게 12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는데 나름대로 공간도 큰데 좀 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이 공간은 고객님들이 이 공간을 쓰시겠다고 하면 여기는 서비스로 2개월 더 드리고, 더 드리고 사용하는데 불편 없도록.
네. 아, 진짜요?